자, locating, 위치 따위를 찾는 게 이제 locate잖아요. 그래서 찾는 거예요. 어떤 소리의 기원이니까 소리가 난 장소가 되겠죠. 소리가 난 곳을 찾는 것은 우리가 뭔가 소리가 들리면 "어, 어디 소리가 났지?" 하는 거야. 그것은 중요한 부분이에요. 청각인지에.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정보 감사하고요. 자, 그래서 in addition, 소리에 있어서 말이에요. 감각 수용체는요. 감각 수용체는, 귀청각에 있는 감각 수용체는 do not code, 코드화하지 않는데요. 부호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요? 어디에서 소리가 그 사건이 발생했는지, 사건이 발생한 곳이 뭐예요? 소리의 근원지죠, 결국에. 그죠? 그걸 부호화하지 않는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소리가 들렸을 때 고개를 돌리잖아요. 왜? 소리가 어디서 났는지 알려고요. 근데 만약에 소리만으로 정확한 위치를 탐지해낼 수 있다면은 그냥 그 소리가 났구나 고개 돌려보지도 않겠죠. 우리가 사실 돌아본다는 거는 무슨 일이 났는지도 궁금하지만 그게 정확하게 어딘지 찾아보려는 시도일 수도 있어요. 괜찮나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감각 수용체가 소리 정보가 소리가 들릴 때 여기는 정확하게 너의 동서 방향으로 <laughs> 한 12.56m 떨어진 그곳에서 난 곳이다 라고 하는 그 정보를 전달해 주진 않는다는 게 소리만 들리는 거지. 괜찮나요? 그 정보를 입력해 주지 않는다. 부호화하지 않는다는 건 그 말입니다. 괜찮나요? 그 장소 정보까지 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정확한 위치 정보까지는. 대충 어딘지는 알죠, 우리가. 정확하게 그렇게 주지는 않고서 그 대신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소리가 들렸을 때 대충 뒤에서 났는지 앞에서 났는지 저기서 알죠? 그거 어떻게 알까요? 그 장소 정보도 주지 않는데. 그 뇌가 integrate, 통합을 한대요. 서로 다른 감각 정보를 어디에서 오는? 양쪽 우리의 귀에서 오는. 아, 그렇죠. 귀가 우리 두 개잖아. 그래서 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소리, 여기서 물론 같은 소리 들리겠지만 약간의 그 차이를 통해서 어디서 소리가 났는지를 이 정보를 통합해 가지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전달 가능할까요? 오케이.
많은 연구자들의 어떤 이해가요. 뭐에 대한 이해, 뭘 이해했다는 걸까요? 그 청각을 통해서 위치를 찾는 것에 대한 auditory localization, 청각을 통해서 위치를 찾는 것에 대한 그 이해는 대부분 어디에서 오냐면, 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지? 아, 어떻게 우리도 그걸 알 수 있을까? 저기서 소리가 나는지 저기서 소리가 나는지 희한하네. 라고 했지만 어디에서 그걸 충분히 알 수 있었냐면 조사를 함으로써, 연구를 함으로써 충분히 알 수 있었대요. 누구를요? 굳이 뭐 동물을 연구를 해야 돼. 뭐 그래서 여기 이제 마구간 올빼미라고 하는 건가요? 마구간 부엉이라고 하는 건가요? 그죠? 그런 거 통해서 누군지 알려주는 거예요. 추가 설명이군요. 야행성 새래요. 조류래요. 여기서 그러면은 which are 정도가 생략됐다고 뭐 봐도 상관은 없고요. 요 사이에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whose, 항상 소유격 관계 대명사가 나오면 별표를 치세요. 희소성이 있죠. 다른 관계사들보다는. 그러니까 나올 때 문제를 낼 수 있다. 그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옵니다. Finely, 세세하게, 세밀하게, tuned, 조정되어져 있는 혹은 맞춰져 있는 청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 청각이 도움을 준대요. 그 소유격 관계 대명사는 완전합니다, 문장이. 이 올빼미, 이 부엉이들이 뭐 할 수 있도록? 찾을 수 있도록. to가 뭐 들어있어도 되죠. 뭘 찾을 수 있도록? 그들의 먹잇감을 찾을 수 있도록. 청각을 통해서. 청각 정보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는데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위치 정보를 전달해주지 않는데. 하고 여기서 뾰족괄호를 닫으면 되겠죠. 끝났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사실 어두운 실험실에서 이 부엉이는 찾을 수 있습니다. 시각 정보 없는 거예요, 지금. 마우스를, 쥐를요. 뭘 통해서? 청각만으로 찾을 수 있대요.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나 봐요. 사용합니다. 이 부엉이는 사용해요. 두 개의 뭐를요? 단서를요. 뭐 하기 위해? 소리를 찾기 위해. 자, 이게 인간과 유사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첫 번째는 뭐예요? 시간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죠? And the sound. 강도입니다. 이게 두 번째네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어떤 시간? 소리가 도달하는 시간. 양쪽 귀에 도달하는 시간. 일형식. 양쪽 귀에 도달하는 시간이 진짜 다르겠죠. 약간 차이로. 그죠? 그래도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데, 귀가.
이건 당연히 when이 생략된 거고요, 여기는. 두 번째는 소리의 강도래요. 강도가 당연히 조금 달라지겠죠. 아, 물론 뭐 그 소리가 온다면, 어디에서 온다면 exactly는 바로란 뜻이에요. right의 느낌이에요. 바로. in front 바로 앞이나 아니면은 바로 뒤. 그러면 귀로 도달한 게 똑같겠죠, 이렇게. 뒤나 앞이면은. 그렇죠? 그게 아니라면 바로 뒤에서 오는 게 아니라 exactly는 뒤에 있는 in front or in back of를 수식해주고 있죠. 전치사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 소리는 도달할 거예요. 한쪽 귀에 당연히 먼저 도달하겠죠. 어쨌든 간에. Whichever side, 어떤 쪽이든지 간에. 이거는 그 whichever side, 이거는 이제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봐야 되거든요. whichever가 지금 side를 수식해주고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뭐 편하게 보면 no matter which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리고 which가 side를 수식해줍니다. From 뒤에 명사가 당연히 없는 게 side입니다. 그 소리는 들릴 거예요. Softer는 이제 약하게가 되겠죠. 다른 한쪽 면에는 좀 약하게, 다른 한쪽 귀에는 약하게 들릴 거예요. 이쪽 면이든 저쪽 면이든 먼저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는 곳이. 그리고 한쪽 귀에는 바로 들리고 한쪽 귀에는 좀 약하게 들린다는 거예요. 저기 소리가 나면. 왜냐면 그 부엉이의 머리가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뭐로서? Barrier, 장벽으로서. 이건 인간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소리가 직접 오는데 여기는 머리라는 <laughs> 장애물이 있으니까, barrier가 있으니까 튕겨서 한번 이렇게 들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넘어가 될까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차이점이 있죠. 이거는 자, 그 다음 이러한 차이점들 뭐하고 뭐에 있어서 바로 타이밍과 magnitude, magnitude 하면 강도. 앞에는 뭐 썼어요? intensity 썼죠. 같은 개념인 거예요.
차이점이 minute, 이게 분단위다. 그러니까 이거 사실 이제 미세하다 이 말이에요. 미세한. 뭐 그러나 너무 작지는 않습니다. 뭐 하기에 to부정사가 저기 있죠. 요 앞에 있는 for the owl's brain이 되는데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부엉이의 뇌가 뭐 하기에, 감지하기에 이렇게 small을 쓰죠. 뭐뭐 하기에 그렇게 작은 건 아닙니다. 감지하고 그리고 행동, act on을 같이 묶어버릴게요. 그 삼형식 처리해 버리겠습니다. 그 소리에 맞춰 행동하기에 이렇게 작은 것은 아니다. 비록 인간의 귀가 그 부엉이만큼 굉장히 정교하게 맞춰져 있지는 않겠죠. 수동태로 볼게요. 물론 중간에 부정어구도 있고 여기에 부사구도 있습니다. 이 부사구가 하나 있기 때문에 바로 as가 올 수 있는 거죠. 누구만큼? 그 부엉이의 하고 apostrophe 있잖아요. 이게 소유대명사를 나타내는 거죠. 부엉이의 귀. ears를 빼버린 거예요. 소유대명사도 가능하니까. 부엉이의 귀가 뭐한 것처럼 세밀하게 맞춰져 있는 것처럼. 그 요런 거는 이제 요런 거 조심하셔야 되겠죠. 왜 R이냐? 여기 R이 있으니까. 부엉이만큼 그렇게 소리에 대한 위치에 세밀하게 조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간의 뇌는, 그럼에도 인간의 뇌는 정보를 사용합니다. 두 귀를 통해서. 어떻게? 비슷하게. 요게 이제 어휘추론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differently가 아니겠죠. 소리가 들리는 바로 강도, magnitude 혹은 intensity. 이 두 개를 통해서. 강도는 왜 다른가요? 머리. 머리가 뭐 받아? Barrier. Barrier도 찾아서 밑줄 좀 쳐주고, 아, 별표 좀 쳐주세요. 결론. 인간도 유사.
사람은 어떡하지? 라고 궁금해가지고 가장 이렇게 잘 미세하게 조정되어 있는 올빼미를 통해서 알아본 거죠. 자, 돈이 있다는 거는 나타내는 거예요. 뭐를요? 구매력. 내가 뭔가를 살 수 있죠. 돈이 있으면. 즉 사람이 있는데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상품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상품이나 서비스를 or의 목적어 표시할게요. 여기서 이 사람이 지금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now네요, now. 지금. 지금 돈이 있다면 지금 살 수 있다. 자, 만약 누군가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언제? 지금. 그런데 원해요. 뭐 하기를? 구매하기를 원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빌릴 수가 있대요. 뭐를요? 구매력을. 구매력이 곧 돈이잖아요. 돈을 빌릴 수가 있습니다. 구매력을 살 수 있습니다. borrowing, 빌림으로써. 대여할 수 있어요? 빌림으로써. 이와 마찬가지로 자, 누군가가 돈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기꺼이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연기하고 미루고 싶다는 거예요. 구매를요. 어디로? 미래로. 지금 당장 별로 필요한 게 아니야. 그죠? 그러면 그 사람은 뭐 할 수 있는 거야? 렌트 아웃. 빌려줘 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구매력을. 자, 주목하세요. 명령문이네요. 아, carefully. 역할요. 역할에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이자율. 여기에서 이자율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이제 주목을 해 주셔야 돼요. 은행. 뭐 하려는 의지요? 구매력을 미루려는, 지금 안 사도 돼. 어디로? 미래로. 미루려는 그러한 의지는 function 기능이라고요? 함수 관계겠군요. 여기 함수겠네요. function이. 그죠? 우리 fx 할 때 f가 함수니까. 자, 함수입니다. 즉 어떤 계산입니다. 보상에 대한 보상의 함수입니다. 맡기면 보상을 주는 거예요. 즉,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어려울까 봐 설명해 주죠. 그게 바로 뭐라는 거예요? 보상, 이자율이라는 거예요. 이 보상이 바로 이자율이다. 특히 이자율이 높을수록 더비더비죠? 이자율이 여기는 be동사가 생략돼 있잖아요. 대부분 이 be동사는 생략합니다. 보어죠. 높을수록.
Ceteris paribus. 요거는 라틴어인데요. 변수가 없다면 이런 느낌이에요. 변수가 없다면, 다른 조건이 같다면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다른 은행에 맡기면 되죠 라는 거 말고 다른 변수가 없다면, 다른 조건 없어. 다른 거. 그러면은 뭐가 더 커진다는 거, 어이구. 이제 흰색으로 가야죠. 뭐가 더 커진다는 거, 보상이 더 커지게 되죠. 얘가 보어가 되겠죠. 또 당연히 여기 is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얘가 이 형식이 되겠죠. 따라서 그러므로 and, 그럼 얘가 1번 뭐도 더 커지게 돼요? 그런 의지도 더 커지게 돼요. 뭐 하려는 의지요? 구매력을 미래로 미루려고 하는 의지도 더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빌려주려는 의지도 더 커지게 되겠죠. 그럼 얘가 1번. 얘가 목적어죠. 아, 요거는 2번. 현재에 빌려주는 거예요. 슉. 그러려는 의지도 더 커지게 됩니다. 물론 요 뒤에도 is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흰색으로 써야지. 이 형식이죠? 보어가 여기 있으니까. 적금 넣잖아요. 그래서. 그죠? 일반적인 예금보다 적금의 이자를 더 많이 쳐주는 거 아시죠? 일반적인 예금보다 적금의 이자를 더 많이 쳐줘요, 은행이. 그런 이유가 뭘까요? 일반 예금은 내가 언제든지 뺐을 수 있잖아. 맞죠? 그러니까 불안정한 거예요. 은행 입장에서. 언제 찾아갈지 모르니까. 근데 적금은 약속하는 거죠. 매달 이렇게 넣겠다. 그거를 계산해서 은행도 누구한테 빌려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자를 더 쳐주는 거죠. 뭐 어쨌든 비슷한 추론이 어디에도 적용이 되냐면 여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빌리는 입장에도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한번 한 사람을 떠올려 보자고요. 어떤 사람을. 자, 우리는 어떤 사람을 떠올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As가 여기 있을 건데 as 여기 있죠. 삼형식이라고 칠게요. Think of A as B입니다. A를 B라고 생각하다. 저기 목적어가 있고 as B, B가 지금 현재 분사로 와 있어요. 가지고, 그러니까는 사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어떤 사람이냐면 막 사고 싶어요. 상품을요. 아, 그런데 말이에요. 부족해요. Be short of. 제가 이렇게 이제 구조 분석을 해놨지만 요거를 하나로 보자 그랬죠. 아, 보면 됩니다.
앞반에서 이런 게 많이 나와서 무엇이 부족하다. 무엇이 부족해요? 돈이 부족하겠죠? 그렇죠? 필요한 자금이 부족하다. 그러한 사람을 두 가지 옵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두 가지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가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 지금 빌리고 지금 구매하는 거야. 혹은 두 번째는 뭐예요? 지금 저축하고 나중에 구매하는 거야. 우리도 경제에 대해서 학생 때부터 배워야 되는데. 혹시 부모님으로부터 아껴 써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 전혀 못 들으셨나요? 좀 아껴 써라. 저축해라.
저는 알아서 아껴 쓰기 때문에 언니한테 많이 했죠.
아, 얘기를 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문제는 이거예요. 우리가 아껴 써라라는 말을 경제적인 이유, 그러니까는 이 자본의 경제적인 이유에서 들었어요? 아니면은 성실함이나 좀 검소한 측면에서 많이 듣게 돼요. 후자에서 많이 듣게 되죠. 습관을 그렇게 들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경제적인 접근에 되게 많이 못 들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하기가 상당히 현대 우리 가정에서 이런 거를 좀 알려줘야 되는데, 필요한 게 있다면 빌려서라도 사야 된다. 이런 거 안 알려주잖아요. 무조건 아끼고 저축해서 사야 된다. 자, 빌리고자 하는 의지가 어디에 의존해 있을까요, 그러면? 내가 사고자 하는 욕망에 의존해 있는 게 아니죠. 똑같이 뭐예요? 비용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Among other things. 다른 무엇보다도 더. 무엇보다도 더. 이런 뜻입니다. Among other things. 우리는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That이라고요. 이자율이 높을수록. 여기 is를 다 뺐네요. is 안 쓰겠습니다, 이제. 이자율이 높을수록 다른 변수가 같다면 ceteris paribus 버리시고 덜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1. 선택 1위, 옵션 1위. 이번에는 appears 썼네. <laughs> 비동사 대신에. 아, 이거 1번이죠. 그리고 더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옵션 2가. 이렇게 되겠죠. 또 있나요? 끝이에요? 뭐 끝이죠, 그죠? 결국에는 뭐에 따라서? 이자율에 따라서. 정리할까요? 정리가 필요한가요? 뭔가 이상하죠, 그죠?
구매가 없고 돈이 있어. 이 사람은 뭐예요? 빌려줘. 왜요? 이자. 근데 구매할 게 있어. 돈이 없어. 이 사람은 두 가지 옵션이 있죠. 첫 번째, 빌려서 산다. 두 번째, 모아서 산다. 이자율에 따라서 갈리는 거예요. 이자율이 높으면은 모아서 사고요. 이자율이 낮으면 빌려서 산다가 더 매력적이겠죠.